다산종사 선 나와 대우주의 하나된 호흡 제사 장 선과 단전. 이. 단전과 태. 일. 단전과 태허. 태자는 태극기라는 말의 태자로서 가장 위, 가장 태초라는 뜻이다. 이 세상의 가장 처음, 가장 먼저라는 의미이다. 그냥 우주이면 큰 대자이지만 큰 대자 밑에 점이 하나 딱 붙어서 된 것이 태자이다. 글자 하나로 보면 콩태자이다. 콩이란 뜻인데 태극기 할 때의 가장 위가 되는 태자이다. 태초라 할 때도 이 태자이다. 태자는 우주라는 말이며 그곳에 점을 딱 찍으면 일점의 정령이 되어 사람에 있어서는 혼이다. 사람이 아무리 겉으로는 눈이 둥글둥글하고 귀가 있고 입이 있고 몸이 건강하게 있다 할지라도 혼이 빠져버리면 그것은 죽은 종자가 되어버린다. 아무 소용이 없는 사람이 된다. 몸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혼이 빠져버렸다고 하는 것은 참다운 혼이 빠져버리고 가짜 혼인 가령만 남아있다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우주도 혼이 빠져버리면 풀 한 포기도 살 수 없으며 구름 한 점도 떠다닐 수 없다. 지구 또한 이렇게 두둥실 떠 있을 수 없다. 우주 전체에 혼이 한 점의 정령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의해서 우주에 이토록 큰 지구 덩어리가 먼지 떠 있듯 떠 있는 것이다. 헤아릴 수 없고 짐작할 수조차 없는 아주 무서운 힘을 갖고 있다. 이것이 일점의 정령이다. 옛날 보조국사는 태허라는 말씀을 하셨다. 태허는 아주 진경의 진리를 드러낸 말이다. 또 보조국사는 수심결에서 일물은 장령하여 개천개지라는 말씀을 하셨다. 우주 태자, 정령이 하늘을 덮고 땅을 덮었다. 천지를 감싸고 있다는 뜻이다. 이 말씀에 대하여 필자는 일점의 정령은 통천 통지, 성천 성지라는 말을 더하여 구를 만들어 보았다.
하늘을 덮고 땅을 덮었다. 하늘을 통하고 땅을 통했다. 하늘을 이뤄내고 땅을 이뤄냈다. 곧 개천개지는 수양의 방면을 말하고 통천통지는 연구를 말하며 그리고 이룰 성자, 성천성지는 취사를 말한다. 보라, 우주 삼라만상이 모두 본래 이루어지지 않았는가. 덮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 열려서 통해지고 있으며 또 그러는 가운데 무엇인가 되고 있지 않은가. 꿈틀꿈틀 살아있지 않느냐 말이다. 이 세 가지가 모두 들어있다. 그러므로 일점의 정령은 천지를 덮고 천지를 통했으며 천지를 이뤄낸 것이다. 이렇게 이루어낸 것이 태자에서 나왔다. 그런데 한마디로 말하면 정령이다. 앞에서 태자를 보면 큰 대, 우주라는 말에 점을 찍어 혼이라는 뜻이 된다고 하였다. 신령스러운 영이라는 뜻이다. 그런데 단자를 보면 얼굴만 없지 사람 모습이다. 가슴이 있고 두 팔, 두 다리가 쫙 펴고 있는 모습이 꼭 사람과 같다. 그곳에 점을 딱 찍은 것이 배꼽, 바로 단전이다. 우주의 일점, 정령인 태자와 사람의 단전이 연결된 것이다. 사람이 힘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배꼽으로 나타났다. 어린애들이 집자리에 떨어지면 긴 줄, 탯줄이라고 하는 것을 타고 나온다. 그것이 기운을 타고 나오는 증거이다. 생명의 맥박을 타고 나오는 그것이 바로 혼이다. 그러니까 우주의 정령, 그것이 사람의 심단을 통하는 것이다. 심단, 마음의 단을 통해서 오장의 기운이 어려진다. 기운이라고 할 때는 일점의 정기로 보는 것이 좋다. 일점의 정령은 마음의 세계를 말하는 것이요. 일점의 정기는 기운의 세계를 말하는 것이다. 그 정기가 우리의 심단을 통해서 오장육부에 연해지게 된다. 의학, 한의학을 하는 분들은 바로 알아들을 것이다. 그러면 어떻게 이어지는가? 단을 통할 때는 반드시 호흡을 한다. 들이마시는 호흡과 내쉬는 호흡을 통해서 단을 수련한다.
들이마시는 호흡은 음호흡이며 내쉬는 호흡은 양호흡이다. 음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들이마시는 호흡 속에는 맑은 기운이 들어있고 따뜻한 기운이 들어있으며 살아있는 기운이 들어있다. 밖으로 내뿜는 숨, 단전까지 들이마셔서 내뿜는 호흡 속에는 맑지 못하고 탁하고 냉하고 죽어있는 기운이 들어있다. 밖으로 나가는 호흡은 그런 것이다. 왜 그럴까? 밖에서 들어온 것은 맑고 새로운 기운이다. 그것이 호흡을 통하여 내 뱃속의 오장을 돌면서 그 안에 있던 추한 기운과 탁한 기운을 싹 훑어서 나오기 때문에 탁하고 냉하고 좋지 못한 것이다. 단전호흡법에서 들이마시는 것은 음기이요 밖으로 내뿜는 것은 양기이나 음과 양은 하나의 정기다. 그러나 그 기운을 들이마실 때 몸으로만, 가슴으로만 들이마시면 최고의 진경, 즉 태자리에서 나오는 정기를 들이마실 수가 없다. 반드시 단전호흡을 함으로써 태에서부터 심단호흡이 되어야 한다. 이러한 원리를 알고 단전호흡을 수련하면 몸에 아주 좋은 것이 들어오게 된다. 그렇게 해서 오장으로 연해지는 것이다.